자, 깜짝 놀랄 분, 삼대가 덕을 쌓아야 만날 수 있는 분, 대금의 명인 오목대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저 어때세요? 아, 내일 청주 가신다고 오셔가지고 없는 것처럼 계시다가. <laughs>
이제 여기서, 아니 원래 뭐 유명하신 분이지만 여기서 저하고 이제 콜라보했던 곡이 예, 또 화제가 돼가지고 청주에 저희들이 초청받았어요.
네. 음, 맞아요.
한, 한옥에서 이제 어, 공연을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쨌든 뭐 음, 청주까지 이제 내일 어, 열 시, 오전 열 시 출발할 거예요.
해 뜨는 집. 음, 네네. 자, 앵글 좀 맞출게요, 제가.
어, 감사하죠. 고맙고 인생 자체가 소풍이니까. 예. 어, 선생님, 어, 주무시다 오셨어요. <laughs> 집에, 집에 오면 편한가 봐요. 그냥 오면, 어, 식사하시고, 뭐 주무시고 왔다 갔다 그냥.
편합니다.
예. 또 뭐, 짜다라 이렇게, 우리 집은 또 뭐 차 마시는 거 외에는 별로 할 일이 없어가지고. <laughs> 근데 조용한 걸 좋아하시니까.
아주 좋습니다.
예. 먼저 첫 곡, 곡 하나 뭐 선곡합시다. 음.
음, 이제 주무실 때 됐으니까 <clears throat> 기다리는 마음 하나 할까요?
좋습니다.
음.
안 되는 곡이 없어요. 키를, 네.
이마에 템포 좀 낮춰주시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아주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템포 일단 들어볼게요. 템포. 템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늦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자, 기다리는 마음 가겠습니다.
Thank you.
아, 몸에 좋은 것, 대금소리 멋지네요.
네.
이렇게 멋진 음악을 듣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풍년이요. 아, 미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긴 가을밤을 울리, 울려놓는 대금소리님 생각 잘못 이루게 하네.
음, 음, 차, 차원이, 차원이 달라요.
입이 안 다물어짐요. 이게 마, 맞는 표현이에요. 진짜, 그죠?
어디 연주 들어가면 저 애들 밖으로 내보내라.
네. 예, 알겠습니다. 코나씨네 우리 복. <laughs> 만정님, 연륜과 굳은 살 같은 두꺼, 두꺼움이 느껴집니다. 맞아요. 우리는 동그란 소리라고 얘기하는데, 아, 좋습니다. 가곡이다. 일출봉, 월출봉. <laughs> 이렇게 깊은 대금 소리는 처음입니다. 그쵸? 갈대청 떨리는 소리, 우와. 호흡이 힘드실 텐데. 음, 두 분의 환상의 콜라보. 네. 오정아님, 야농님 불렀어요. 왜? 네, 말씀하세요. 긴 가을밤을 올려놓은 대금소리 님 생각 잠 못 이루게 하는데, 네, 감사합니다.
세. 다음 곡 듣겠습니다.
네.
조각배 나갑니다.
적배 감사합니다.
네?
저, 지도 모르고. 음, 음. 아, 그렇나. 음. 아, 그래요. 아, 전부 다, 어, 말이 필요가 없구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어, 가야금 줄에 꽁꽁 묶여가면서 연습을 하신, 음, 분이라서, 어, 마땅히, 예, 존중받아야 될 분입니다. 저는 또 이런, 음, 훌륭한 선배님을 만난 걸, 선생님을 만난 걸 친구 같고 선생님 같고 뭐 형님 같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 내일 또 청주로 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래 삼세판 아닙니까? <laughs>
아이, 저보다 다 울었산다는 게 할 말이에요. 안 우는 걸로 해야지. 네. 어.
음, 그냥 했던지 연습 안 해도 돼. 내일, 내일 그 느낌으로 또 다시 하면 되니까. 음.
뭐?
어, 안 했던 거. 음. 그러니까 우리 요 방에는 효자들이 많아요. 효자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어,
좋아? 아, 기도하는 여인. 엄청 힘들어요, 그거. 정말로 힘들어요.
이제 사십 명이 넘었네 지금. D 마이너로, 아, E 마이너로 가겠습니다. 예.
템포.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이것도 참 좋은 곡인데.
유지나의 기도하는 여인. 유지나가 또 선생님이 삼월 달에 미국 공연 가는데 유지나 가수와 같이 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유지나 가수한테 전화가 또 오고 선생님 보고 싶다고 하는데 일단 예, 무릎을 잘 주물러야 됩니다. <laughs>
Thank you.
자, 단장님, 그 마지막 곡이었는데요. 이제 앵콜곡 하나 해주셔야죠.
뭘 또 해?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아?
베사메 무초.
어, 비싼.
베사메 무초 좀 가볍게, 그죠?
자, 오늘 끝곡으로 그러면, 어, 베사메 무초 듣고 오늘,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못 자겠으니까 책임지셔야죠.
자고 안 자고는 너희끼리 알아서 하세요. <laughs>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 가슴이 먹먹해가지고 막 시간이 멈춘 것 같네요. 자, 베사메 무초 신청곡 마무리하고요. 좋은 밤 되시고 또 일정 마치고 뵐게요. 옆에 옆에.
쌤, 책임지시랍니다, 이 밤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자, 고맙습니다. 어, 오늘 여덟 시 삼십 분 이후로 시작했어요. 시작했고, 어, 오늘 오목대 선생님하고 저희들은 동침합니다.
네, 아유, 좋네요.
동침. 자, 좋은 밤 되시고, 야시 패밀리 늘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야페 야페 좋은 밤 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